저는 지금 여기 현 위치에서 문희마을 쪽으로 가서 이제 완경사하고 급경사가 있어요. 급경사를 따라 아이고 백운산 정상 찍고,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삼거리 쪽으로 해서 전망대 찍고, 그리고 칠종령 성터 방향으로 해서 다시 현 위치로 내려올 생각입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백운산 2.3km. 올라가는 길인데요. 급경사는 1.6, 완경사는 3.7. 급경사로 가겠습니다.
올라오니까 되네.
정상 급경사 1.1km.
산악회 이름이 시라손이야?
오늘도 급경사로 가야죠.
산타는 개그맨은 뭐요?
400m 정도 두고 이제 옆에 둘레길처럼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있어요. 저는 바람막이를 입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깔딱이어가지고 쉽진 않았어요. 천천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고파요. <laughs> 당 떨어졌어요. <laughs> 정상 근처에 가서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하도 뭐라 해가지고.
자, 이거 누구 거라?
백운산입니다.
저희나 붙여가지고 막.
야, 앉아. 이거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언니 찍었어.
네, 괜찮아요. 네.
동영상이에요, 언니?
네.
내 목소리 이쁘게 해야 되겠다.
<laughs> 네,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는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점심 먹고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올라가는 게 가파랐듯이 내려가는 것도 좀 가파르고, 여기에 또 할미꽃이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지금 할미꽃 보러 가고 있어요. 근데 날씨는 너무 흐려요. 다행히 지금 비는 오고 있지 않습니다. 비가 올 것 같네요. 무서운 말이 있네요. 추락 위험. 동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유튜버님.
네. <laughs>
찍고 있어요.
유튜버님 안녕.
네, 감사해요.
네.
진짜 용머리 같이 생겼습니다. 용머리 나무.
그리고 내려가면 다.
아, 귀여워.
유튜버님.
<laughs>
백운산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해요.
동강 백운산이에요.
네. <laughs> 아, 여기가 아주 가파른 길이네요.
더 굴러가요.
저는 지금 저 꼭대기에서 그 길 따라 쪼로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어휴, 내려와서 보니까 뭐 엄청 가팔랐네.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이렇게 찍어야 돼. 봐봐, 여기 봐봐. 이제 한반도가 나오잖아.
무서워, 무서워.
그래, 한반도다 저기.
예. 저기 유튜브 찍어서 이렇게 찍어야 돼.
잠깐만. 여기 들어가지. 올라가. 유튜브 언니.
이렇게 찍어야지. 아까는 안 나와 원래.
아, 거의 90도 직각을 지금 내려갑니다. 여기는 뭐 보이는 곳곳이 view야. 너무 멋있어. 소나무도 예쁘고. 와. 아유, 할미꽃.
그때 포즈하고 똑같아.
일로 너 나오네. 날씨가 흐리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여기 군락지도 있고. 와, 여기, 세상에 너무 귀하게 폈다, 여기.
날씬할 때 오이만큼 사과 하나 오이에.
이 나무 틈 사이에 너무 귀하게 폈어, 할미꽃이.
저 콜라보도
와, 예쁘다.
예.
아유, 고생한다, 고생해.
아, 아까 사과가 엄청 달더라고.
고생하고 있다. 네, 지금 여기 동강 백운산의 할미꽃입니다. 저 이거 할미꽃 보러 왔는데 여기밖에 없어요.
세상에 못생긴 할미꽃 앞에서 저렇게 이쁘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조그마한 할미꽃이
처음 봤죠?
응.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찍어봐.
아, 요거 보러 왔어요, 요거.
이거 누구 말대로
이 할미꽃.
아, 진짜 보물같이 찾았네. 아, 예쁘다. 잘 있어. 내년에 또 올게.
강이 나올 것도.
올지 말지는 모르겠다. 내린다던 비는 내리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쭉 가볼게요. 하산을 좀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밑에까지 가볼게요. 이 마을 쪽으로 저는 가고 2km 남았습니다. 갈게요. 우와, 멋있다 여기. 야, 비만 안 왔으면 짱이었는데.
이게 비 안 왔으면 완전 좋았을 텐데.
와, 멋지다. 아, 저는 이제 안전하게 내려왔어요. 백운산에서. 시간은 대략 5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점심시간, 휴식시간 포함해서 동강에 있는 백운산에 갔는데 쉬운 산은 아니었어요. 제가 2년 전에 왔을 때는 반대편에서 올라가서 엄청 쉽게 갔었는데 오늘 온 이 백운산은 쉽지 않았어요.
오르락 내리락도 있었고, 그리고 대부분이 또 바위하고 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비도 왔는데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잘 내려왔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갑니다.